네 번째 영상입니다. 전자 거버넌스의 모형과 과제라고 교재되어 있고요. 이백사십구 쪽부터 이백오십육 쪽까지입니다. 모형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모형을 아실 필요가 사실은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연구자가 어떤 특정한 연구 결과를 통해서 소개를 해놓은 건데요. 이게 반드시 뭐 어디에 맞다, 틀리다 이런 거는 아니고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었다라는 정도로 여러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뭐 거버넌스에 대한 어떤 특정한 연구를 깊이 있게 하실 게 아니라 그러면은 모형을 아실 필요가 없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전자 거버넌스의 모형은 계속 달라집니다. 앞으로도 계속 달라질 거고, 특히 우리나라처럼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을 정부가 주도하려고 하는 이런 입장에서는 모형이 계속 만들어질 거고, 특히 거버넌스의 그, 모, 그 거버넌스의 주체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정부와 기업과 시민단체가 협력하는 거버넌스와 정부와 대학과 기업이 협력하는 거버넌스와 거버넌스의 주체가 다르면 당연히 모형도 달라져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거버넌스의 주체가 똑같이 균형된 어떤 자원이나 능력이나 노력을 한다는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살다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주로 하는 사람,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과 그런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거버넌스 똑같아요. 거버넌스라고 다르겠습니까? 똑같습니다. 만약에 어떤 거버넌스에서는 정부가 주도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버넌스에서는 기업이 주도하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모형은 너무나 많다라는 거. 그리고 전자거버넌스의 과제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건 이미 우리가 배웠던 얘기들을 또 반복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전자, 전, 정보 격차의 해소. 정보 격차의 해소인데 이거는 정보의 양극화 현상을 좀 해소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런 게 있어요. 아무리 뭐 내가 지금 젊고 내가 스마트폰을 다 잘 다룬다고 하더라도 그 젊은 사람이 나이가 들었을 때의 모습을 한번 좀 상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잘 다루는 거하고 또 정보를 어떻게 찾아서 가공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돈을 버는 쪽으로 사용할지 공익적으로 사용할지 아니면 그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이는 쪽으로 사용할지는 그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얘기가 전자 거버넌스가 만능이다 라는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셔야 됩니다. 전자 거버넌스는 일종의 거버넌스이지만 전자적 수단을 활용한다는 얘기거든요. 거버넌스가 잘 구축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목표를 달성할 것이다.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 강, 첫 강의, 오늘 첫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거버넌스 주체가 모였다, 모여서 잘 가다가 중간에 뭐 갈등이 생겨서 빠져버리면은 거버넌스가 붕괴돼 버리거든요. 그리고 이 무임승차 문제가 있어요. 사실요. 이 거버넌스는요. 여러 주체가 협력을 하다 보면 누구는 일을 더하고 누구는 일을 덜 하게 되는, 또는 최악의 경우는 안 하게 되는 무임승차의 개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목표를 달성했는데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법률적인, 행정적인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과연 거버넌스의 주체는, 주체들이 모두 똑같이 책임을 질 거냐, 아니면 누가 더 책임을 많이 지고 누가 더 책임을 안 질 거냐. 결국은 거버넌스라는 게 나중에 공부를 조금 더 해보시면 이게 결국은 책임성 문제로 이렇게 결론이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잘 되면 모두 잘 되는 것이지만 거버넌스에 참여한 주체가 모두 잘 되는 건데 만약에 안 되면 책임성이에요. 누가 책임질 거냐는 거죠. 이 그래서 전자정부, 전자거버넌스의 만능주의뿐만 아니라 그냥 오프라인, 오프라인 거버넌스에서도 만능, 이거 거버넌스가 만능이다. 그거는 아닙니다. 때로는 기업이 혼자 하는 게 훨씬 잘할 수도 있어요. 뭐 기업 입장에서 누구의 의견을 물을 것도 없고 그냥 우리가 생각한 대로 우리가 결정한 대로 간다. 그게 훨씬 나을 수도 있고요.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굳이 협력할 필요가 있어? 조정할 필요가 있어? 이거는 정부가 알아서 해야지. 정부, 이건 오로지 정부가 다 해야 된다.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정부가 빠르게 일 처리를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거버넌스 만능주의에서 벗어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거버넌스 주체끼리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런 거예요. 웬만하면 이게 거버넌스는 수평적 관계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주체끼리의 동등한 관계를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이게 일을 아무래도 주도적으로 하는, 하는 그쪽으로 나머지가 이렇게, 이렇게 몰려간다고요. 또는 좀 더 돈이 많고 자원이 많고 인력이 많은 쪽으로 그 사람들의 입장에 이렇게 바, 입장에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버넌스 주체끼리의 어떤 수평적인 그런 그 입장, 수평적인 위치를 좀 해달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좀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수평적 관계가 유, 수평적 관계가 가장 어쩌면 야, 서로에게 편안하다는 것은 그거는 좀 예, 맞는 얘기 같습니다. 그 다음 법률과 제도의 시의성 확보인데 전자정부 개념은 워낙 현실이 빨리 변하기 때문에 법과 제도가 따라가질 못해요. 그래서 이게 시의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법률은 어차피 국회를 통과해야만 법률이 성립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 기본적으로 아무리 빨라도 일 년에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만약에 정말 그 뭐 정치적인 어떤 힘을 가지고 이거는 빨리 해야 되겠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통과된 법률에는 미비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시행령, 이걸 당장 시행할지 아니면은 육 개월 뒤에 할지 일 년 뒤에 할지 이 시행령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법률은 일 년, 제도라는 것도 아무리 빨라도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전자적인 그 전자적인 변화에 따라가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참여 주체 역량 강화. 이거는 바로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특히 저한테 배우신 분이라면 시민활동, 시민활동을 온라인으로 좀 많이 해보시기를 강력히 권유해드리고, 그러다 보면 아, 난 이거 한번 해보니까 나하고 안 맞아, 나 못하겠어, 안 하시면 돼요. 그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음, 아니 한번 해보고 아, 이거는 내 길이 아니다, 그렇게 해서 빨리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거를 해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또 고민하지 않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거보다는 해보고 아니면 안 하면 돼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 가는 대로 이게 행동하는 게 본인한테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 일단 뭐 결과는 둘째 치고 본인의 마음이 편한 건데, 시민활동, 우리 정부와 관련된 시민활동은 한 번쯤 해보시고 너무 이게 아니다 그러면 안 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냥 그냥 할만하다 또는 어, 생각보다 이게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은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참여 주체의 역량 강화라고 보면은 뭐 얘기를 더 할 게 없어요. 이거 괜히 저 교과서적으로 아주 그 저, 그 저 추상적으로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 없는 얘기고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참여해봐야 돼요. 근데 온라인이 분명히 내년에는 더 커질 거예요. 이번에 이 사태 때문에 온라인 영역이 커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관심을 가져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마지막 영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